술.
요거 내가 처음 공개하는 건데 작년 십이월 이십 날 군 검찰에 오상배 대위라는 친구가 연락을 해요.
아, 김종대 의원님의 단독.
전에 진술에선 안 했던 중요한 진술을 하겠다.
어, 이분이 어느 위치에 있는 거예요?
이분이 수도방위사령부의 이진우 수방사령관 부관이었어.
아, 이진우 수방사령관.
그,
처음에 뻘소리 하다가 진술 바꾼.
어, 계엄의 밤에 국회 출동할 때 사령관을 수행한 대위야. 그랬는데 대통령하고 이진우가 네 번 통화한 걸 이진우는 다 기억을 못하는데 얘는 기억을 다 해.
아, 옆에 있었으니까.
그래서 아이 뭐 네 명이 들어가서 한 명씩 끌어내고 데려오란 말이야. 어? 어? 이랬는데 그러니까 사령관이 네, 네 이러는데 이미 병력을 철수시켰는데도 또 재촉을 하는.
<laughs> 네. 그렇죠. 그렇죠.
그래가지고 사령관이 이게 이제 고생을 하게 생겼는데 검찰 조사에서.
음.
그런데 석동현 변호사가 기자회견하는 걸 봤어. 그래가지고 이 사령관한테 다 뒤집어 씌우겠구나 싶어가지고 검찰 가서 다 일렀어.
아, 그때 그랬죠. 음.
대통령이 요랬다 저랬다 요랬다 저랬다 했다.
음. 이 오상배 대위가 음.
어, 있는 사실 그대로.
있는 사실 그대로. 어. <laughs> 예.
근데 검사가 질문을 했, 했어. 그때 오상배 대위한테 그때 대통령이 그렇게 말할 때 당신은 뭔 생각이 들었어요?
예. 어허.
그러니까 대통령에 대해서 이 대위가 뭐라 그러냐.
예.
갈 데까지 갔구나. 완전히 또라이구나. <laughs> 아니 이렇게 실제 진술서에 써 있어.
<laughs> 아, 또라이라고?
어.
또라이라고 써 있어요?
어.